자, 만약에 생각을 해보니까 삭제할 때는 데이터를 안 남겨도 되겠다. 뭐 수정을 할 때는 넘길 건데, 등록을 했을 때도 넘길 건데, 삭제할 때는 없어진 데이터니까 굳이 넘길 필요가 있을까? 라고 생각해서 RSData를 쓰긴 쓸 건데 데이터 영역은 안 쓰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데이터 영역을 생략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result code랑 그 메시지는 무조건 보통 들어가는 게 맞는데, 자, 요거 순서가 제가 좀 틀렸군요. 자, 요게 result code가 아니군요. 아, 예, 이거 합쳐진 줄 알았어요. 아무튼 result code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메시지가 있겠죠. 네, 그 다음에 이제 메시지 다음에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세 개로 이제 나눠서 쓰는데, 근데 써보니까 얘가 그 데이터가 이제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제거하고 싶은 거예요, 저는. 자, 근데 이게 안 돼요, 지금. 왜냐면 매개 변수를 총 3개를 선언했기 때문에 얘를 쓸 수가 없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얘를 쓰는 버전과 안 쓰는 버전을 두 개 나눠서 구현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똑같은 RsData 안에서 쓰는 버전과 안 쓰는 버전 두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어떻게 만드냐면, 물론 이제 이걸 객체 클래스로 쓴다면 method 두 개를 그냥 만들어서 이렇게 뭐 생성자 함수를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처리하셔도 되는데, 레코드 형태니까 생성자 함수를 이제 좀 다른 문법으로 써야 되긴 하죠. 그러니까 요거 결론적으로 생성자를 만드는 거예요. 자, 생성자를 만드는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요거를 public하고 RsData 이렇게 하고, 자, 그 다음에 result code랑 메시지만 받는 그런 형태로 얘를 명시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서 그 this를 이용해서 처리했죠. 여기서 result code 이렇게 넣고, 자, this는 3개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쪽은 자, null 값으로 그냥 아예 명시를 넣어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넣어주면 null 처리되면서 두 개만 넣는 버전도 가능해지는 거죠. 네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한번 처리를 해보면 제가 아까 전에 에러 떴던 게 이제 얘를 지웠을 때 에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면, 자, 일단 요거까지는 에러가 이제 안 뜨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자, 이 상태로도 여러분들이 뭔가 처리하는데 문제는 없어요. 뭐 기능 동작이나 이런 것도 다 됩니다. 지금 여기가 커멘트 쪽이잖아요. 자, 댓글 쪽을 제가 응답 데이터를 안 보내고 싶었다면 여기다가 뭐 커멘트 뭐 1 이렇게 하고 delete. 자, 제가 요거 주소체가 아니죠? 잠시.
자, 삭제 endpoint. 네, 요거죠, 요거. comments였죠, comments. 아무튼 네, 이런 식으로 보통 복수형으로 많이 써요. 그러니까 REST API는 요 path 값에 그 어떤 도메인, 그러니까 path 값에 어떤 요 키워드가 등장하면 복수 형태로 많이 씁니다. 자, 아무튼 지금 존재하지 않고 뭐 1번 지웠나요? 1번 볼까요? 1번도 존재하지 않고 3번. 자, 지금 없군요, 데이터가. 그러면 그냥 다시 한번, 자, 새로 고치면 다시 한번. 자, 3번 지웠는데 이제 괜찮죠. 그냥 데이터 그냥 뺀 null 값으로 그냥 처리되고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애초에 여기다 null을 명시해서 넣어도 되지만 그냥 두 개만 넣는 버전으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얘를 그러면 DTO가 안 넘어가잖아요, post comment. 그러면 얘를 타입으로 명시하기보다는 얘도 이제 null 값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에러가 안 뜬 거긴 한데 보통은 그냥 여기다 아무것도 안 들어간다고 해서 void 값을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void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희가 쓰는 일반적인 void가 return 타입이 없을 때잖아요. 요거에 대한 뭐 참조 형태의 클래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void가 비어있다 이라는 뜻이니까 요거를 통해서 얘는 데이터가 안 넘어간다는 거를 그냥 명시적으로 표현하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이렇게 표현해서 댓글 쪽은 데이터를 안 넘기는 버전도 반영을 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클래스로 치면 생성자 함수잖아요. 자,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게 클래스 형태에서 어떤 의미인지 좀 기억이 잘 안 나면 얘를 클래스 형태로 변환을 해달라 하세요. 네, Copilot 쪽에 요청하시던 뭐 GPT 요청하시던 네. 기존에 있는 클래스가 자, 뭐 이런 식으로 원래 처리되던, 아, 요거 레코드고, 자, 이제 Claude Sonnet도 여기 들어왔죠. 네, 여기서 이제 변환 같은 것들은 잘 아직 익숙하지 않다면 변환 같은 것들은 네, 여기 AI 도구 통해서 한번 변환을 요청 주셔도 돼요. 일반적으로 클래스로 쓰면 저희가 이런 식으로 다 만들어야 돼요. 생성자 함수 뭐 이렇게 만들고 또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하고 getter, setter. 근데 이거는 뭐 롬복 쓸 거고 override에서 equal로 요거 그 비교를 정확하게 할 수 있게 뭐 하는 거 이런 것도 만들고 뭐 hash code 뭐 동치성 비교라 해서 뭐 이렇게 이것저것 이렇게 할 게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무시해도 되고 지금은 예, 나중에 이거 annotation Lombok으로 그냥 해결할 수 있는 거니까 아무튼 네, 이런 구현을 해야 되는 걸 레코드로 쓰면 그냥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. 네, 다섯 줄로 끝나죠. 이렇게 해야 되는 것들. getter setter도 롬복으로 처리한다고 쳐도 네, 그래도 훨씬 더 짧게 끝나는 거죠. 네. 아무튼 이 equal이랑 hash code는 약간 삭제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뭐 동칙성 비교 그런 건데 이거 나중에 이거 설정 때 base entity 쪽에서 저희가 다 일괄적으로 처리할 거긴 해요. 아무튼 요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리고 요 위에 있는 요 내용들을 또 이제 예, 레코드로 이제 변환을 이렇게 저희는 시킨 거고 여러분들이 반대로 클래스로 이걸 다 작업을 해놓은 상태에서 레코드로 변환할 때 저희가 레코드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넣고 레코드로 변환 예, 이렇게 요청하면 자, 반대로 레코드로도 변환을 해주겠죠. 예, 이런 식으로. 자, 근데 레코드가 훨씬 더 짧고 간결하다는 게 느껴지시죠? 아무튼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.